한 암살자가 목표물의 오토바이 높이를 측정한 뒤 도로를 가로질러 날카로운 와이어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강철보다 날카로운 와이어를 도로 양 끝에 고정하죠. 모든 준비가 끝나고 목표물이 오토바이를 타고 어둠을 가르며 질주해옵니다. 덫에 걸려들기 바로 그 순간 암살자는 지붕 위 조명을 터뜨립니다. 강렬한 빛에 시야를 잃은 남자는 반응할 틈도 없이 그대로 와이어에 목이 잘려나가고 말았죠. 암살자의 진짜 목표는 시체에 있던 수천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위치 추적기였습니다. 그 안에는 상상도 못할 양의 마약이 숨겨진 장소가 담겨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엄청난 마약을 숨긴 곳이 기가 막힙니다. 바로 역겨운 냄새가 진동하는 정화조 트럭이었죠. 암살자는 추적기의 지시에 따라 금방 목표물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린 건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이 물건을 노리는 자들이 또 있었던 거예요. 미국 국경을 넘자마자 느닷없이 경찰차가 그들을 뒤쫓기 시작하죠. 국경 검문을 막 통과한 터라 암살자는 이들이 가짜 경찰임을 바로 직감합니다. 그의 동료는 즉시 총을 들고 차에서 내려 사각지대에 몸을 숨기고 암살자가 엑셀을 밟는 순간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남은 가짜 경찰은 강력한 우지 기관단총을 꺼내 난사했고 무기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암살자 일당은 순식간에 몰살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이 모든 것을 손에 넣은 가짜 경찰 지미, 치열한 총격전으로 정화조 트럭에는 구멍이 뚫려버렸는데요. 지미는 나뭇가지로 구멍을 대충 막고 온갖 불법적인 일을 전문으로 처리하는 은밀한 정비소로 향합니다. 그곳 직원들은 차에 낭자한 핏자국을 보고도 눈 하나 깜짝 않고 총알 구멍까지 예술처럼 메워주는 프로들이었죠. 모든 게 완벽해 보였던 바로 그 순간 마약을 노리는 또 다른 불청객들이 정비소를 덮칩니다.